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보석비누 만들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태어난 달인 구월 달에 탄생석 사파이어 보석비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실제 사파이어를 똑같이 따라하기보다는 사파이어 느낌이 나는 보석비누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파란색의 사파이어 반지를 끼고 있는데 오늘은 이 사파이어 보석을 닮은 보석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비누 베이스 자르지 않는 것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깍둑 썰기한 비누 베이스도 필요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해바라기씨 오일과 레몬 에센셜 오일 미리 계량해 두었거든요. 레몬은 시원하고 상큼한 향기가 좋고요. 점점 더워지는 계절에 사용하기 좋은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리고 해바라기씨 오일은 모든 피부가 사용하기 좋은 베이스 오일입니다. 그리고 금펄과 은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청대분말 준비했어요. 청대분말은 색소만큼이나 색이 잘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청대분말을 이용해서 비누 만들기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누 베이스는 핫플레이트에 올려서 녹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 투명 베이스를 어, 동글동글하게 다듬어 줄 거예요. 이렇게 비누 베이스를 잘라서 모서리 부분들을 다듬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비누 베이스를 동글동글하게 다듬어 주셨으면 몰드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몰드에 비누 조각들을 담아 주셨으면 그 다음은 비누 베이스가 녹는 동안 청대분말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청대분말을 약간만 용기에 담아 주시고요. 오늘은 비누 베이스에 어, 조금이라도 덩어리 없이 더욱 잘 섞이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허브워터를 약간 넣어서 색소처럼 만들어 두고 사용할 예정이고요. 어, 저는 지금 로즈워터 넣었는데요. 로즈워터 없으신 이웃님들은 어, 증류수나 다른 허브워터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네, 이 상태로 만들어 둘게요.
그리고 비누 베이스가 이렇게 다 녹았으면 아까 준비해둔 해바라기씨 오일과 레몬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섞어줄게요. 첨가물들이 잘 섞였으면 비누 베이스를 조금 덜어주세요. 그리고 이 비누 베이스가 굳지 않도록 따뜻하게 유지시켜 주시고요. 여기에 저는 먼저 실버 펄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실버 펄을 먼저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비누액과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비누액에서도 펄감이 확연히 나타나거든요. 이 비누액을 먼저 부어줄 텐데요. 조각 비누들이 있는 곳에 소독용 에탄올을 뿌려주세요. 비누액을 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비누액을 조금 더 덜어줄게요. 이렇게 금펄 소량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펄이 이렇게 잘 섞였으면 이번에도 에탄올을 한번 뿌려주시고 이 위에 비누액을 부어줄게요. 한 번 더 비누액을 덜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청대 색소 이렇게 위에 맑은 물만 넣으면 덩어리 없이 비누액과 잘 섞이거든요. 이 청대 색소 만들어 놓은 거를 조금씩 첨가하시면서 색상을 봐주세요. 이렇게 비누액과 잘 섞였으면 이제 또 몰드에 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남은 비누액을 모두 담아주시고요. 청대 색소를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가장 진한 색이 될 수 있도록 넣어줄 거예요. 이제 비누액을 부어보도록 할게요. 비누액을 다 부어주었어요. 그러면 이제 소독용 에탄올을 뿌리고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올게요. 이렇게 비누가 다 굳었으면 몰드에서 빼주세요. 그리고 나서 비누를 이제 보석 모양으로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석비누 모두 다듬어 주었고요. 제가 한번 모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천연 재료로 보석비누 만들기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